카메라 왜 켰냐면요. 집중해. 오늘은 하우스 벨트다잉. 그 전에 house turn부터 보고 와. 자, house turn이랑 마찬가지로 왼, 오, 왼 뒤꿈치가 보고 있는 방향으로 스윙 쑥 던져. 앞구르기.
앞구르기가 된 친구들은.
오른쪽 새끼손가락을 왼쪽 골반에 집어넣으면서 요 날을 타고 그대로 땅으로 회전 낙법.
앞구르기를 했을 때는 내 몸이 정면을 보고 있고 회전 낙법을 왼쪽 골반에 넣어서 하면 내 몸이 회전이 되어 있어. 이때 회전이 걸리는 거야. House turn 스텝에서 살짝 해라. 살짝. 진짜 아프다. 아! 이런 매트 같은 거 한 개씩 있잖아. 깔아. 이까지 떨어졌으면은 힘을 세게 줘서 이렇게 네 발로 착지를 하는 순간 요만큼, 요만큼, 요만큼 끝! 뭐 더 궁금한 거 있어?